Vlad and Niki.
블라드, 내 새 차야. 넌 항상 무엇이든 싫어해.
엄마, 멋져요. 이거 봐요. 와우! 와우, 난 스파이더맨이다.
유후!
Oh yeah. 오, 난 헐크야. 난 캡틴 아메리카야. 어? 난 세계를 구할 거야. 임무 완료했어. 오!
오, 안녕, 슈퍼 영웅.
내가 엄마 차 업그레이드 했어요.
어? 내 차에 무슨 일을 한 거니?
멋져 보이죠?
이게 뭐야? 이건 뭐라고? 난 스파이더맨이네. 저건 뭐지?
좋아 보여요.
오!
더 빨리!
블랙!
<laughs>
어? 아하! 이리 와! 여자애들을 위한 스티커는 없니?
아, 확인해 볼게요.
오, 고마워, 블라드. 오, 좋아. 좋아 보이네.
덜덜덜덜덜. 어?
뭐야? 이봐! 이건 내 차야! 와, 내 차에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와우, 이거야. 와우, 난 배트맨이다. 이리 오세요, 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Okay.
즐길 준비가 되었니?
어우, 네. 아, 엄마, 엄마. 예, 크리스, 내 방이야.
Okay.
내 침대야. 네 방에 가렴. 내 방이야. 네 방으로 가. Come on. 엄마, 크리스티앙이 자기 방이 필요해요.
정말? 왜?
내 장난감을 갖고 놀잖아요.
좋아. 가자. 크리스. 와, 크리스, 너의 방이야. 다 널 위한 거야.
엄마, 뭐가 더 필요해요?
그럼 알지. 주문할 거야. 여보세요. 우린 침대, 선반, 장난감이 필요해요. 네, 고마워요.
Okay.
잘자, 크리스티안. 아, 오른쪽. 아, 왼쪽. 멈춰요.
후. 블라드, 너 키 재보자.
아, 이건 호랑이야. 이건 사자야. 이건 기린이야. 이건 악어야. 손바닥 쳐줘. <laughs>
짜잔! 크리스가 새 차가 필요해요. <laughs> 삐삐. 유후! <laughs> 부르릉 부르릉 부르릉.
얘들아, 장난감이야. 어서. 파랑 그리고 파랑. 이건 노랑이야. 이건 빨강이야. 이건 파랑이야. 블라드, 크리스티안 방이야. 너의 방으로 가.
이 방이 좋아요.
크리스, 새 공 가져오렴. 어, 알았어. 고마워. 어, 얘들아.
짜잔! 숫자를 배워보자.
1부터 10까지 1, 2, 3, 4, 5, 6, 7, 8, 9, 10.
숫자 1. 뭐? 독캔디.
숫자 2. 1, 2.
Wow!
Let's go! 야호! Oh yeah!
숫자 3. 풍선. 1, 2, 3. 풍선을 터트리자.
그래!
숫자 1.
숫자 2! 그래!
숫자 3.
예! 숫자 4. 아기 크리스가 먹고 있어. 1, 2, 3, 4.
숫자 1.
바나나. 숫자 2. 오이.
숫자 3.
당근. 숫자 4. 브로콜리.
숫자 5. 와우, 컬러 거품이야.
1, 2, 3, 4, 5.
와. Wow.
Let's go! 숫자 6. 도너츠. 초콜릿. 딸기. 라즈베리. 바닐라. 초콜릿 sprinkle. 바닐라 sprinkle. 1, 2, 3, 4, 5, 6.
숫자 7. 스무디. 나 스무디 좋아해. 스무디 만들자. 1, 2, 3, 4, 5, 6, 7.
맛있어!
맛있어.
8. 슬라임.
와우, niki 봐. 1, 2, 3, 4, 5, 6, 7, 8. 8 슬라임. 해보자. 우와.
우와.
와우.
와우. 그래.
다음 열어보자.
그래. 와우.
와우.
따따따.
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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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그래. 우와.
우와. 슬라임 좋아해?
다음. 숫자 9. 뭐? 와. 박스 9개야. 열어보자. 우, 우.
Oh, no! 세상에. 어? 블라드와 niki 장난감이야. 멋져.
10. 와우, 공이다. 그래. 1, 2, 3, 4, 5, 6, 7, 8, 9, 10. 됐다. 이제 우린 1부터 10까지 셀 수 있어.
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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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 초콜릿 Pop It.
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멈춰! 내 초콜릿이야. 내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Pop It challenge를 만들자.
네.
그래.
Pop It, Pop It, Pop It, Pop It, Pop It, Pop It.
와우, Pop It 나비야. 아, 스트레스 풀린다.
와우, 나비야. 셋, 둘, 하나, 시작! 와, Pop It 개야. 멋져!
내 차례. 와, 내 새 애완동물이야.
<laughs> 다음 라운드.
니 거, 니 거.
내가 먼저야. 와우. 대단해.
진짜 퍼즐이야. 짜잔! 난 더 큰 퍼즐이 있어.
준비 시작! 와, 미키마우스야!
짜잔! 그래! 이런, 하나, 둘, 셋!
와, 포도 Pop It이야!
와우!
오, 그래. 다음 라운드.
안 돼!
유후! 열어!
어몽어스야!
또 어몽어스다!
멋져! 오!
어. <laughs> 어서 niki. 셋, 둘, 하나, 시작! 와, Pop It 유니콘이야. 해보자. 멋져? 그래.
뭐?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라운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좋아. 맛있어.
다음 라운드.
와우, 컵케이크 Pop It이야.
와,
대단해.
와, 진짜 컵케이크야. 맛있어.
열어보자.
그래. 오, 아기 크리스야.
준비 시작. 우와,
와우. <laughs> 아! <laughs> 초콜릿은 어딨어?
몰라, 엄마한테 물어보자.
가자! 와!
우와.
엄마, 우리 초콜릿 Pop It 게임 해도 돼요?
그래, 물론이지.
어허. 와우.
맛있어.
정말 좋아. 정말 잘했네. 냉장고에 넣어. 잘했어.
유후!
그래, 하나는 준비됐고 두 번째 것은?
와.